튼튼해지고 피부도 탱탱해지고.
피부가 아니라 뼈도.
네, 뼈도 튼튼해지고 그리고 머리카락도 윤기가 나고요. 콜라겐을 많이 드셔주시면.
머리가 더 중요한데.
근데 얘는
뭐 차라리 머리 교육이 <laughs> 틀리네. 우리들은 푸석해도.
이제 하루에 두 병씩 드셔도 되는데,
꾸준히 먹어줬대요.
어? 하루에 두 병 먹으면 엄청 소비가 많겠다.
네, 더 우리 몸에
그죠? 가격대가 비쌀
이건 얼마예요?
아니 우리 몸에 콜라겐이 더 많이 충족이 되니까 더 좋은 거죠.
응.
근데 얘가 비싸니까 한 병만 먹으라고.
많이 먹으면. 어,
한 달분이 10만 원.
저건 살 빼지.
그러면
얘는 한 달분이 9만 원.
30배.
그렇게 하면 야쿠르트에서 뭐 그거 먹는 그거나 마찬가지네.
이게 일명 이게 일명 전지현 연예인 S라인 앰플이에요.
위가 이게?
예.
누가 들어가는
근데 이거를 어느 정도 먹어줘야 아니면
계속 먹은다잖아.
이게 이거랑 2, 3병이랑 2, 3시간 이렇게 먹으면 좋긴 하더라.
이거는 꾸준히 먹어주시면
이거, 그러니까 이거 두 개랑
이게 어떤 분이 얘를 2년 동안 쉬지 않고 하루에 한 병씩 꼬박꼬박 드셨는데 10kg가
먹었어. 응.
네, 안녕하세요.
빠지셨어요.
저 이제 품격 있는 자기 경영
이건 어디서 먹어요?
얘는 운동하기 전에 먹으면 더 좋다고 아침에
8차.
응, 아침.
오전에.
네, 강의.
들려, 들려, 들려.
아니, 배터리가
아, 네, 그냥 마이크 안 씁니다.
그 소리가 좋은데요.
저기
엄청 기다리시는
아, 네.
네.
8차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강의에 앞서 제가 강의하시는 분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수업은 고급 영상 촬영 스킬 따라잡기이고요. 앞에 보시고 밖에도 보셨듯이 장비가 어마어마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네, 여기 문진우 강사님은 M 프로덕션 대표님이십니다.
오,
네. 네, 다들 YG 엔터테인먼트 아시죠?
네.
거기 블랙핑크,
네.
응.
빅뱅, 태양, 비투비 막 등등의 영상을 다 제작을 하셨고요.
오,
그다음에 6시 내 고향하고 아침마당 아시죠? 거기도 또 참여를 또 영상을
음.
와.
제작하신 어렵게 모신 분입니다.
어. 와, 우와.
와.
여섯시 내 고향.
지금 YG 주가가 엄청 많이 올라가고
아, 이제 양현석 자주 오는데?
어디?
자주 나오네?
네, 하겠습니다.
아, JYP 말을 잘못했다.
안녕하세요.
JYP.
에어컨을 좀 더 틀어주세요. 너무 더워.
네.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8주차 수업 맡게 된 문진우입니다.
네.
이거 영상 강의는요, 어차피
선생님 마이크 대야 돼요. 그래야 저게 틀어진대. 네, 마이크 또 가지고 가셨나?
마이크가
방금? 선생님 마이크요. 어디 가셨네.
제가 좀 크게 하겠습니다. 그럼.
아니 근데 연결이 안 돼.
아니
아, 저기요.
네. 블루투스로 연결을 해놨는데. 근데 왜 그냥 들고 가셨지?
음. 이것도 신경, 이것도 신경으로. 조그맣게 조그만 거 먹어요.
이거는 명절 때 홍삼.
아, 이건 홍삼? 그래서 이렇게 날씬한 거예요?
이렇게
아, 이거는 강황.
마이크를 가지러 가셨나 봐요.
이렇게
아, 먹는 게 엄청 많네.
보시겠어요?
많네.
그러니까 별거
일단
어?
아니다.
감사합니다.
이거는 근데 왜 나이프 포크가 있는 거지?
감사합니다.
번역 씨가 먹으라는데.
이건 무슨 용도예요? 나이프 포크도 있는 거?
아, 그거는 면역력.
아니 이렇게
이걸 먹으라고 준 거예요? 바르라고 준 거예요?
네, 네,
어우
먹는 거예요?
드시는 거예요.
남자라고 또 홍삼을
뭐 이거 남자 차별하면 어떻게?
아니, 저기 그 화장품 그건 줄 알았어요.
이게 모자라.
안 그래?
그 최지현 씨한테 마이크 좀 가져라고 하세요.
아, 마이크 저기 밖으로 가셨어요.
밖으로 그러니까.
아, 그 번역기가 없다 그래서
예, 그게 안 돼가지고 지금 1층으로, 2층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
그러면은 보실 동안 그냥 하겠습니다.
이거는 녹차 체지방을 잡아주는데 지금
예.
비타민 C네.
우리가 기름진 거 먹었잖아요.
음.
어차피
밀가루하고
네.
이게
먹었잖아요.
지금 밥 먹었을
촬영으로 눈으로 보시는
예, 예, 예.
때문에.
그리고 생한 거 먹었잖아요.
게 더 좋으실 것 같아가지고 이론 수업은 좀 짧게 하고 쉬고 준비하고 보시면서 하시는 게 아마 더 빠르실 거예요.
지방을 모아가지고 배변으로 버려주는 거예요.
네.
변비에도 좋고
네.
어차피 영상도 사진이 30장이 모여가지고 1초가 되는 거거든요.
대사관에 좋고요. 우리 몸에 체지방이 쌓이지 않게, 우리가 먹은 음식에 체지방이 쌓이지 않게
어.
옛날 어렸을 때 저희 책에 하셨는지
이건 하루에 몇 번 먹어?
아, 예.
이거요?
모르지만 책
한글.
이거는 하루에 한 번이면
하면은 움직이잖아요.
예.
네.
그런 식으로 사진은 하나하나인데 영상은 1초당 이 30장의 사진이 붙여가지고 저희 눈에
이건 한 달에 5만 5천 원.
음.
따라락 보이는 거거든요. 그게 입력이 돼가지고.
같이 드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어차피 이게 그냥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어차피 핸드폰이나 요즘 뭐 유튜버나 인스타도 많이 하시니까 그냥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제가 우리 김치경영 사주고 드릴게요.
장비가 많다 그래가지고 막 그게 아니고요.
드시면.
어차피 찍는 거는 똑같거든요. 핸드폰으로 찍나 어차피 기본은 사진이 기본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그냥 편안히 들으시고 그냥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네.
많이 될 것 같아.
일단은 저희 소개는 했으니까 넘어가고요.
네.
영상이랑 이런 촬영 장비들이 여러 개 있는데요.
음.
예전에는 EFP라고 중계 촬영 장비가 있고 예전 뭐 방송 크게, 근데 요즘은 저렇게 DSLR이나 요즘 디지털이라 가지고 소형화 시켰거든요. 이렇게 조그맣게 6mm나 뭐 아침마당이나 요즘 뭐 6시 내고향 인생극장은 다 저렇게 조그만 걸 찍거든요. 요즘 뭐 예능이나 러닝맨이나 뭐 무한도전들은 많이들 움직이니까 저런 큰 카메라 들고 뛰어가거나 그런 게 할 수 없어가지고 다 소량화 시켰어요.
음. 맞아요. 음.
그리고 집에서 항시 많이 쓰던 6mm 카메라, 홈 카메라 저런 것도 예전에는 뭐 어디 놀러 가실 때나 많이 찍는데 요즘은 그 방송이나 홍보 찍을 때도 많이 찍거든요.
음.
리얼 카메라들이 많아가지고 카메라들을 많이 여기 찍는다 그러면 저런 식으로 거치를 해놓고 이렇게 찍고 있어요.
음.
그리고 뭐 슈퍼맨이 돌아왔다 그런 거 보셨을지 모르지만은 저런 조그만 카메라를 찍어놓고 사람들이 움직이 찍거든요.
요즘은 거의 리얼들이 많아가지고 카메라가 있으면 사람들이 부담이 되기 때문에 거의 최소한 안 보이려고 하거든요. 백종원의 뭐 그런 것도 숨어서 찍는 이유가 찍는 건 아는데 그 사람을 이렇게 찍고 있으면 사람들이 의식이 되거든요. 이렇게.
맞아요.
예. 그래서 그 예전에 인생극장 이런 거 거의 한 3주를 찍거든요. 그런 거는 예를 들어서 5일분 하면 그래서 처음에는 1, 2일은 거의 그분들하고 친해지기 위해서 찍긴 찍는데 그 그림은 거의 안 써요.
그러니까.
그분들하고 친해지고 얘기하고 그래야지 저희 분들은 그냥 얘기하고 그냥 얘기를 이렇게 해야지 처음부터 들이대면은 저희는 <laughs>
나오지. 맞아, 의식하더라고.
맞아요.
부담스러워하거든요.
의식돼요. 왠지 모르게.
의식해.
예, 그래서 처음부터 이런 식으로 막 대면하고 얼굴을 익히고 찍거든요. 그래서 카메라들을 최소한 이렇게 숨겨놔요, 요즘은.
이거는
음,
그래서 저런 카메라 많이 찍고, 저게 예전에는 이제 스틸 카메라 사진이라고 생각하는데 요즘은 기술이 발전돼서 저런 것도 많이 찍어요. 근데 저게 단점이 포커스라 그래가지고 이 초점이 좀만 움직여도 나가고 이러기 때문에 거의 6mm 카메라를 많이 찍어요. 요즘 6mm들도 좋아가지고. 그래서 뭐 삼시세끼나 예전에 그 꽃보다 청춘 이런 거, 그런 거 보면은 거의 한 계속 리얼이기 때문에 거의 한 20시간 뭐 12시간 찍으니까 보조 배터리를 두고 계속 찍는 거예요.
아,
이렇게 이렇게 옆에 두고.
진짜 징할 것 같아.
네, 계속.
그럼 또 편집해야지. 아, 편집한 사람들이 너무 힘들더라고.
맞아요. 그래서 편집을 할 때는 요즘은 뭐 이렇게 만약에 지금 여기 계신 분이 5분이잖아요. 그럼 기본적으로 원샷이라 해가지고 한 분 한 분씩 찍는 카메라 기본으로 5대 들어가고 거치 들어가고 최소한 이렇게 찍으려면은 뭐 6대, 7대 최소가 그러고 많이 들어가면 10대 들어가거든요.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 같이 편집할 때 그걸 찾기가 어려우니까 요즘 편집기라 그래가지고 아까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전문가 쓰는 이 트랙이 쫙 있거든요.
어,
10대의 카메라.
어,
그 중에 메인 카메라를 한 대 딱 정해요.
음,
픽스로. 네. 메인 카메라로 정해놓고 이런 어차피 리얼이나 이런 거치 카메라들은 무슨 그림이 쓰는 걸 알기 때문에 그 중간중간 삽입시키는 거예요.
아, 아,
거의. 그래가지고 카메라에 이런 거는 뭐 써놨는데 화이트 밸런스라는 거는 모든 조명이나 밖이나 야간에 찍을 때 이 카메라의 고유의 색이 있어요. 얘네들은 저희는 눈이 보기 때문에 아 여기는 하얗다, 여기는 초록색 이렇게 하는데 얘네들은 기계이기 때문에 그걸 못 보고 예전에는 디지털이기 때문에 요즘은 뭐 수동으로 숫자를 맞추는데 예전에는 하얀색 종이를 대가지고 거기다 봤거든요. 그래서 하얀색 종이가 빛을 받으면 노란색이면 노란색, 하얀색이면 하얀색 그걸 인지해가지고 그 고유의 색깔이 있어요. 이런 데는 뭐 4300, 야외는 뭐 5600, 밤에는 3200 이렇게 이제 거기에 있고 거기에 맞춰서 색깔을 돌리는데 요즘은 눈으로 보거나 아니면은 그 편집할 때 색깔을 잘 돌아가서 그렇게 하고요. 필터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저희 눈도 그 태양이나 이런 데 눈이 부시잖아요. 선글라스를 끼면은 그만큼 줄어들잖아요. 그것이 렌즈 앞에 검은색 그 필터를 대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노출 확 줄이 확 날리는 게 좀 막아줄 수 있는 거고, 셔터라는 거는 그 뭐냐, 사람이 움직이거나 막 스포츠 같은 거 뛸 때 거의 60분의 1로 찍는데요. 막 달리고 이럴 때는 60분의 1 찍고 이걸 쳐하면은 뭐 야간에 흐르는 것 같이 보이기 때문에 1000분의 1 뭐 이렇게 찍으면은 천천히 돌려도 사람의 속도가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는 거고, 감도는 그 필름의 감도예요. 뭐 낮에는 뭐 250, 밤에는 뭐 500 그 감도를 쓰는 거고, 노출은 빛의 양을 조절해 주는 거예요. 빛이 들어오는 양을 조절해 주는 거고, 포커스는 그 기본적으로 여기 앞에 선생님 찍는다 그러면은 그 얼굴을 잘 맞춰야 되거든요. 아무리 앵글이 예쁘거나 구도가 좋아도 제일 기본이거든요. 포커스가 나가버리면은 어떻게 만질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예쁘더라도. 이렇게 되고, 이것도 이제 뭐 넘어가겠습니다. 이런 거는 뭐 간단히. 기본적으로 이건 사이드 샷인데요. 풀 샷이라는 거는 전체가 다 나오는 거고, B샷은 거의 무릎까지 자르는 거고, 미디움은 거의 허리까지 자르는 거거든요. 근데 대체적으로 이거 다 쓰긴 쓰는데 거의 뭐 키가 좀 작거나 이러신 분들은 전신을 찍으면은 안 예쁘다 그래가지고 허리 부분이나 다리까지 잘라주면은 그렇게 그 키에 대한 커버를 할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전체적인 풀을 찍는데 솔직히 저도 다리가 짧고 있지만은 그 허리나 미디움 사이즈 찍으면은 그 키에 대한 커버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도 찍으셔도 돼요. 그리고 롱 샷 이런 거는 드라마나 이런 거 보시면은 대체적으로 멀리서 배경이 여긴가 어딘가 해가지고 뭐 풀 샷 개념이거든요. 멀리서 찍는 거거든요. 여기 뭐 공원이다 이런 현장 분위기를 보여주고 아까 그 나오고, 바스트 샷이라는 게 아마 제일 많이 보셨을 거예요. 뉴스나 사람들 인터뷰 따거나 이럴 때 제일 많이 쓰거든요. 예능 같은 데서 one shot, 아까 one shot 딸 때도 거의 바스트로 따거든요. 그리고 클로즈업은 얼굴만 전체적으로 타이트하게. 그리고 빅 클로즈업은 예를 들어서 화장품이나 뭐 이런 거 찍을 때 많이 쓰는데 입술이나 눈, 예를 들어서 화장품 립스틱을 광고하는 하는데 빅 클로즈업보다는 가끔 입술에 이렇게 바르고 이럴 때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빅 클로즈업이라는 사이즈가 있습니다.
이건 넘어가고 eye level, angle. Angle은 eye level이라는 거는 저희 그냥 눈에 보이는 이 위치거든요. 카메라가 그러니까 이렇게 찍을 때 제가 이렇게 찍는 게 아이 레벨이고, 하이 앵글은 이 제품보다 위에서 찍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현장에 따라 틀리는데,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는
그러니까 핸드폰에.
네네, 하이, 거의 하이로 찍고요. 아이 레벨. 근데 이런 거는 이제 이론은 이런 식의 있다 하고, 이따 이제 그 다음 시간에 장비를 보이면서 이걸 다시 한 번 한 번 하시면서 보시면서 하시는 게 훨씬 더 빠를 것 같아요. 이건 그냥 이론 좀 쭉 빨리빨리 가겠습니다.
네.
로우 앵글은 카메라를 밑에 놓는 거거든요. 근데 로우 앵글이 전체적으로 이런 다리나 이런 그 도로 찍을 때나 많이 찍는데, 아마 제일 여기서 손님들 많이 찍으실 때가 아마 사진 찍을 때가 좀 많이 쓰실 것 같아요. 사진 찍을 때 대체적으로 사진을 찍으실 때 인물이 여기 있는데 거의 이렇게 찍거나 아까 같이 하이 앵글로 찍어보면 사람이 눌리고 작아 보이거든요. 그때 살짝 밑으로 내려가서 찍어주면은 다리도 길어 보이고 그런 느낌이 있을 거예요, 사진을 찍으실 때. 그래서 로우 앵글 이런 거 알아두시면 조금 더 실생활이 좀 편하실 것 같아가지고.
근데 실질적으로 길어 보여요, 로우 앵글.
네, 이따 아마 뭐 한번 도와주시면은 아마 이걸 보고 모니터를 보시면 아마 확실히 차이가 날 거예요. 그것도.
살짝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당기면
네, 그래서 예, 선생님 지금 그 잘 모르겠는데 저희가 사실 스마트폰으로 제일 많이 찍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그 로우 앵글을 해서 그런지 어떤 이렇게 젊은 친구들 보면 이 카메라, 그러니까 핸드폰을 저희는 이렇게 들고 찍는데
네. 네.
앞으로 당겨.
뒤집어가지고 이 카메라 자체를 밑에서 이렇게 찍어주는 거예요.
아,
네, 그게 로우 앵글이에요.
그게
그러면 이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로
확실히 길어 보이긴 해요.
네네. 그거를 예를 들어서 뭐 앞에 찍으시는데
이게
네, 이걸 뒤집더라고요.
이렇게 앉아서 찍어도 되는데, 그거 어차피 똑같아요. 사진이니까 이렇게 뒤집어서 찍으면은 더 밑으로, 예.
네. 그냥 머리만 쓰는 거지.
그러면 훨씬 다리가 길어 보이나요, 진짜?
와.
네, 확실히 길어 보입니다.
예.
아니, 그리고 이렇게 놓고 나한테로 살짝 당기면 엄청 다리 길게 나와.
<laughs>
네.
아, 그래요?
이거 밑으로 이거 반대로 안 바꿔도 그냥 이렇게 들고 살짝 앞으로 나 쪽으로
아, 이걸 뒤집어서 이렇게 찍어서.
네, 맞아요.
당기면 엄청 내가 길게 나와.
이렇게 많이 요즘 <laughs> 그렇게
오, 그렇구나.
어, 그러네.
어. 그래서 잘 찍어주라고 그래.
그리고 가로보다는 아마 영상에서는 가로를 많이, 세로를 안 쓰고 가로를 많이 쓰는데 아마 세로로 찍으시는 게 더 길어 보이실 거예요.
세로. 음.
근데 요즘은 또 핸드폰들이 워낙 보급화돼 가지고
음,
음.
그 핸드폰에 이미 나갈 영상은 카메라도 가로 찍는데 세로로 돌려가지고 찍거든요.
음.
아니면은 가로를 찍는 걸 옆에 라인을 자를 생각을 하고 거기에 맞춰서 찍거든요. 요즘 그래서 많이들 그렇게 씁니다. 뭐 편의점이나 아니면 핸드폰이 워낙 보급화돼가지고 핸드폰으로 나갈 거다 이러면은 거기서 업체에서 얘기를 해요. 세로로 찍어달라고요.
음.
이미지 라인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거는 드라마나 이렇게 많이 봅니다. 만약에 인물이 왼쪽에 있는데, 아니 오른쪽에 있는데, 이것도 근데 이미지 라인도 180도상을 넘어가면 안 되거든요. 카메라가 여기서 찍고 여기서 찍고 여기서 찍고 정면을 찍는데 이미지 라인 게 무너지면은 인물이 만약에 왼쪽에서 얘기하는데 드라마 볼 때 왼쪽에 그 인물이 클로즈업 되고 있는데 또 왼쪽으로 들어오면 이게 이상하거든요. 컷이 넘어갈 때 왼쪽 보고 오른쪽 보고 이렇게 해야지 뭔가 자연스러운데 이미지 라인 파괴되는 게 되면은 사람들이 볼 때 뭔가가 저희 용어로는 좀 튄다 그러면 뭔가 이상하게 이거 왜 이러지? 탁 튀는 느낌이 드는데 그런 의미가 아니라 부드럽게 갖고 이것도 아마 이따가 한번 하실 때 도와주실 때 두 분이 앉아 계시면은 그 현장 느낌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도. 그리고 zoom in. 줌은 그냥 zoom in은 그냥 말 그대로 이렇게 찍다가 카메라가 그냥 줌을 들어가는 거고 zoom in이고, 줌 아웃은 말 그대로 그냥 빼는 거예요. 렌즈를 넓게 보여주고. Panning. Panning shot이라는 거는 뭐 자동차나 자전거를 따라갈 때 카메라를 이렇게 돌리면서 같이 따라가는 거거든요. 그리고 뭐 tilt down, tilt out은 위에서 올리는 게 tilt up이고 뭐 tilt down. 그냥 뭐 솔직히 그냥 간단히 얘기하면 카메라 올려 내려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냥 용어를 이렇게 쓰더라고요. 다들 영어식 많이들. 그리고 렌즈는 종류가 제가 갖고 있는 게 이게 줌 렌즈거든요. 2470이라는 거는 범위가 24에서 70까지 들어온다는 거고, 단렌즈라는 거는 줌 렌즈 같이 24, 70이 한 번에 되는 게 아니라 24면 24, 50이면 50, 80이면 85가 딱 개인마다 렌즈가 있어요.
어, 정해져 있는.
예, 근데 이 장단점의 차이는 단렌즈가 확실히 색깔이나 노출이나 확실히 예쁘거든요. 그래서 영화나 드라마 요즘 뭐 보실 때 고급이다 그러면은 거의 단렌즈를 많이 쓰거든요. 확실히 줌 렌즈 자체는 아직 기술적으로나 이걸 안에 다 24에서 70mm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노출이나 이런 차에서 조금 이걸 색깔을 좀 안 좋기 때문에 단렌즈를 쓰면은 많이 쓰는데, 단점은 단렌즈는 예를 들어서 여기서 찍다가 만약에 아까 같이 클로즈업을 들어가고 싶은데 못 들어가고 제 몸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막 현장에서 상관없는데 아까 같이 말씀하신 것 같이 저희 분들은 몸이 들어오거나 카메라가 들어오면은 행동이 부자연스러워 <laughs> 움찔하거든요, 일단은. 그리고 잘 하시다가도 카메라가 옆에 있거나 하면은 얼음이 돼가지고 의식하게 돼요. 그래서 멀리서 줌을 땡거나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멀리서 땡기거나 멀리서 풀고. 근데 드라마나 이런 거는 어차피 저희가 얘기를 하고 계획이 돼 있고 그분들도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단렌즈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홍보나 이런 거나.
조명도 이것도 아마 아까 나중에 그 뭐지? 실습하시면서 이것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도 말로 하는 것보다 직접 보시는 게 더 이해가 빠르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조명을 갖고 왔거든요. 네, 이론은 이렇게 좀 너무 짧게 느껴질지 모르지만은 이론을 뭐 얘기하면은 계속 얘기하고 계속 뭐 3시간이고 뭐 하루고 계속 할 수 있는데 그것보다는 어차피 이게 주어진 시간이 있으니까 제가 뭐 10분 정도만 주시면은 이걸 하고 이거를 다시 하면서 한 번씩 한 번씩 해보시면서 하는 게 더 빠르실 것 같아가지고 지금은 이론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딱 10분만 시간 주시면은 제가
네.
그리고 하시다가 궁금하신 점 있으면은 바로바로 말씀해 주십시오.
쉬는 시간.
네, 이거 이제 준비하고.